그렇기 때문에 빨리 결승전 가기 5판 3승이기 때문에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출발하죠.
지금 결승전 지금 선수들 두 분 다 준비가 됐다고 하시니까 금손 코파다 피나 선수랑 깨비르 선수입니다.
네. 누가 누군지 알려주셔야 됩니다.
네. 저 대진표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네.
301호에 좀 드려야 되는데.
자, 두 선수 다 이제 접속을 했고요. 피 관리해 주시고요. 자, 석봉 워리어 선수가 금손 코파다 선수고, 그리고 석봉 발키리가 깨비르 선수입니다. 두 캐릭 다 발키리 대 발키리 미러전이 되겠어요.
네.
석봉 발키리 선수 아이디 닉네임을 보세요. 네, 닉네임 석봉 워리어가 금손 코파다 피나, 그리고 발키리가 석봉 발키리가 깨비르 선수입니다.
<coughs> 자, 준비해 주시고요.
결승전이 미러전으로, 네.
아, 진짜 헷갈려.
네, 워리어가 금손 코파다 피나, 그리고 발키리가 깨비르 선수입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자, 결승전입니다. 5판 3선승제로 진행이 되고요. 대망의 우승자를 가리는
3, 2, 1.
결승전 시작합니다. 자, 역시 초반에 천창 서로
자, 이렇게 방던 하시는 분이 금손 코파다피나님이죠.
방패를 켜놓고, 네, 천창, 찬돌,
좋습니다. 찬돌 비심, 천벌에 씹혔어요.
하지만 심판으로 비심까지.
찬비까지 들어왔고, 다시 찬돌 쓰면서 힐.
자, 서로 이제, 자, 심판, 찬돌 따라가죠. 천창, 서로 천창, 방패.
자, 발키리 대 발키리입니다.
자, 서로 같이 고르고요.
서로 천벌! <laughs> 서로 천벌하고 같이 부르고.
자, 하지만 여기서 심판으로 카운터가 안 되네요.
결승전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금손 선수가 딜교를 손해를 많이 봤고요. 찬돌.
정말 모릅니다, 이거.
지금 깨비루 선수가 상대를 좀 압박을 할 줄 알고 있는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심판 들어왔고요. 여기서 마무리가
끝났습니다.
와,
잡기가 되죠. 이러면서 첫 번째 경기는 깨비루 선수가 가져가네요.
나 깨비로님 잘하네.
이야, 깨비루님께서
저번에 일반인데.
한 번도 거론이 되지 않았던 분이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네.
이분이 복병이라고.
자, 두 선수 모두 타겟팅 잡아주시고요.
자, 많이 응원해주세요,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역시 서로 방패를 들고 눈치를 보고 있어요. 자, 먼저 금손 선수가 찬돌 사용했고요.
찬돌.
천창.
금손 선수. 코파다 피나 서로, 하지만 깨비르 선수가 좀 늦게 쓰면서,
자, 천벌. 천벌 들어갔어요? 좋습니다, 이거.
아니죠. 금손 선수가 좀 늦게 쓰면서 카운터를 쳤죠.
카운터 완전 제대로 들어갔어요, 이거.
네. 하지만 회복기 쓰는 또 이제 깨비르 선수한테 천창으로 CC기 쓰면서 심판까지 찬돌.
이번 판 정말 공격적입니다.
네, 서로 지금 주력 스킬들을 소모하면서 대결하고 있는데 지금 금손 선수가 자, 천창 들어갔죠.
절대 안 지겠다.
오호.
금손 선수 잡기 성공!
끝나나요?
여기서 찬빛으로 마무리가 되네요.
찬빛! 마무리. 와, 1대1.
1대1.
준비하시고, 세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
자, 세 번째 경기, 결승전 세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역시나 하지만 요번에는 좀 견제하기보다는 서로 천창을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하고 있고, 서로 찬돌.
아, 벨레아 서버.
찬돌 맞교환.
하지만 딜은 안 들어갔고요. 자, 여기서 천창.
자, 천창 피하면서 천벌.
서로 지금 천창 타임 보고 있거든요. 먼저 썼죠. 먼저 쓰니까 회피기로 빠져주고 천창. 하지만 비심으로 카운터 치고요.
비심으로 카운터 안 들어갔습니다.
잡기는 실패. 자, 찬돌. 블로스 피해주고 회복기 천창.
찬돌 구르면서 힐
천창 방패로 맞고
해주면서
피나 선수 들어갔죠? 자, 깨비로 잡혔습니다.
들어갑니다. 힐하는
아, 몰라.
찬빛으로 콤보.
타이밍 때,
하지만 다시 맞교환.
힐하는 타이밍 때 들어갔죠. 천창 좋았습니다, 이거.
자, 찬돌. 자, 심판. 심판 대피.
비심 대 천벌. 찬돌.
찬돌 들어갔죠? 피해주고요.
딜 엄청 들어갔어요, 이거. 이번에 3타 다 들어갔습니다.
네. 서로 딜교는 잘해주고 있고요.
아, 비심
비심
들어갔죠, 이거, 딜.
데미지 한타만 들어갔어요, 일단.
예.
네.
자, 힐하면서, 자, 방막해주고요.
피해주고요. 자, 회복기. 방패.
저 힐하겠죠, 이제.
자, 오른쪽에 코파다피나 선수입니다. 지금, 네.
자, 찬돌 피하면서,
깨비르 선수 찬돌 뺐고요. 회복기.
자, 힐하고 있죠?
하지만 들어갔을 때 골라서 피해주고.
자, 찬비 피하고,
자, 여기서 심판.
자, 천벌!
선물 들어갔죠?
카운터 들어갔어요. 카운터 들어갔어요, 이거. 한 번에 끝날 수 있어.
자, 깨비르 선수 마무리가 될 수 있나요? 잡기.
한 번에 끝날 수 있어요.
찬비까지 마무리가 되네요.
마무리가 되네요. 시작합니다.
네 번째 경기죠? 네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
네.
자, 서로 일단 천창 견제.
천창, 천창 들어갔죠?
천창 들어갔죠? 자, 코파다피나 선수 성공을 성공합니다.
잡기, 찬빛, 찬빛이죠, 찬빛.
비심까지. 찬비까지. 찬돌. 찬돌 피해주고요. 찬돌이 빠져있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 코파다피나 선수가 각을 보고 있고요.
자, 찬돌 들어갔죠? 회피하면서 힐.
회복기. 자, 하지만
자, 비심 들어갔죠? 비심 1타 맞았습니다, 1타.
자, 서로 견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파다피나 선수 회복기.
자, 힐 하면서 피 다 채웠습니다.
자, 코파다피나 방패로 맞고요. 자, 2호 선발.
천벌 안 맞았습니다.
선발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2타. 자, 찬비까지 잡기.
찬빛, 잡기. 아, 잡기 안 들어갔어요.
잡기는 실패.
와, 치열하다.
지금 보면은 깨비르 선수가 딜 교환을 아주 그냥 적재적소에 잘 들어가고 있어요.
네.
둘 다 공격적인 스타일이네.
천벌, 천벌, 삑.
자, 찬빛.
천창, 천창, 방망하고요.
자, 찬돌 막아주고요.
자, 찬돌!
비심.
비심으로 카운터 칠라 했는데 안 들어왔죠?
자, 서로 회복기.
자, 힐.
천창. 다시 천창.
아, 진짜 엄청납니다.
자, 서로 천벌.
천벌. 천벌 들어왔어요?
늦었다고, 네, 코파다 선수가 늦었다고 잡기는 안 잡혔고요.
아, 지금 위기예요, 위기.
결승답네요.
자, 위기입니다, 지금 코파님.
아, 코파님 요번에
코파 선수 방패를 일단 버텨주고요. 막아주고, 천창.
이야.
깨부리님, 저는, 아, 깨비루님 뭔가요?
아,
아,
자, 깨비루 선수가, 자, 천벌 1타 안 들어가니까 회피해주죠.
깨비루님 일반인입니다. 천벌.
찬돌 들어갔어요.
천벌 들었어요.
찬돌 2호 비심
비시, 참비.
헐.
만비가 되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이야, 이거를 이렇게 끝내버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3대1 스코어로 우리 깨비루님께서 제1회 검은사막대회 아프리카TV 후원.
이야.
와, 결승전 토너먼트에서 우승을 하게 됩니다.
이야. 엄청납니다.
야, 경기 보는 내내 내가 멘트를 아끼면서, 와, 멘트를 아끼면서 이렇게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아니, 모든 BJ 분들을 제압하고 우승까지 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우리 코파다님 포함해서, 와, 모든 여러분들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네.
결국에 우승은 이렇게 됩니다.
좋아.
자, 이렇게 해서 뭐 눌러야 되면 이거 눌러야죠.
이거, 네.
네.
와, 감사합니다. 깨비루님 우승. 아이고, 정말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우승자이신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부터 나이하고.
일단 제가 그 단체님처럼 압도적인 그 경기력을 못 보여드려갖고 좀 이게 우승자답지 못한 모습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죄송하고 좀 경기 좀 아슬아슬하게 이끌어간 게 이제 좀 시청자분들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개인적으로 제일 까다로웠던 선수는?
저 단재님이 진짜 마지막, 네.
그죠?
아.
그때 황혼백이 쓰셨으면 저 아마 졌을 거예요.
같죠?
피가 200 남았어가지고 그때.
예. 그렇죠. 아까 진짜 황혼백이가 쿨이었는가 봐요.
네. 네네.
어쨌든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깨비루님.
감사합니다. 방송 만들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자, 인기상 여러분들, 한번 지금 바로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투표 마감하고요.
투표 마감 지금 바로 하겠습니다. 1200명이 투표를 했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1200명이 투표를 했는데, 아, 1등이 나와버렸네요.
자, 인기상 주인공은
야, 김단재님이 그냥 뭐 451표로 압도적으로 37%로, 아이고, 인기 이상 축하드립니다.
좀 압도적이네요.
우리 김단재, 아니,
아, 축하드립니다.
플스.
워리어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네가 나의 여자라는 게 자랑스러워.